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안에는 어떤 제품이 들어있는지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. 보니까 얇은 걸 보니까 아마 제가 여드름 패치를 주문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네, 역시 여드름 패치 제품이 왔고요. 그 다음에 포장 상태를 보니까 포장 상태도 보니 괜찮네요. 뒤에는 불투명으로 해서 내용물이 적혀져 있고, 그 다음에 앞에는 투명으로 돼 있어서 브랜드를 여기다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는 내용물들은 개봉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 지퍼백이고요. 자, 개봉해서 안에 있는 내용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이구야. 지금까지 개봉한 여드름 패치 회사 중에서는 가장 해볼 만합니다. 사실 그 전에 이 개봉을 여러 개를 해봤거든요. 근데 이렇게 본품에다가 또 직접 이렇게 포장까지, 사실 이게 멸균 포장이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포장을 한 회사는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여드름 패치를 한다라고 하면 이 회사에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품질을 봤을 때, 여러 가지 포장 상태를 봤을 때 굉장히 괜찮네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이 샘플을 왜 사느냐, 그리고 이거를 왜 직접 확인해야 되느냐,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바로 이렇게 보는 것처럼 제가 다른 이 제품 샘플 포장 뜯을 때도 그 포장을 보내주는 포장 상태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그 공장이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는 공장에서 어떤 마인드를 갖고 판매하는지를 대략적으로 좀 가늠해 볼 수 있거든요. 자, 이 공장처럼. 그래서 이 공장은 직접 방문해 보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근데 거리가 좀 있네요, <laughs> 보니까. 네. 그래서 거리가 있으면 기차나 비행기를 타고 가면 되는 거죠. 참고로 중국 내에서 이제 제가 EU 사무실로 가면 거기서 또 출장을 가게 됩니다. 그래서 출장을 가서 또 출장을 그 안에서 또 가는 거죠. 그래서 길면 한 2, 3일, 짧으면 하루 안에 갔다 오기도 하는데, 차로 보통 가는 데만 2시간, 4시간 정도 걸리는 거는 가까운 축에 속하는 거고, 차로 12시간, 6시간, 10시간 이렇게 가는 거는 이제 차로 갈 수는 없고 이제 비행기나 기차를 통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상으로 여드름 패치에 대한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